웨슬러 지능검사 상위 3%를 받았다고.
언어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를 사실 받아서 이제 그때부터 엄청 남편과 이제 제가
부모님이 어떻게 지원을 해주시냐에 따라서 충분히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부모의 기질도 알아야 된다. 네, 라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 19년 정도 영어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네, 인스타그램 태오맘 계정 운영하고 있는 박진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직접 출연 신청을 해주신 분이에요. 유튜브 편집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또 그것만큼 조회수가 미치지 못해서 아, 이거 계속해도 되나, 그만둬야 되나 할 때 출연 신청 폼에 1이 딱 떠가지고 <laughs> 제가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근데요 여러분, 이게 7월의 일인데 그 이후로 아직까지 한 분도 신청을 안 해주셨어요. <laughs> 네, 용기 한번 내주세요. <laughs> 아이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21년생 김태호라고 하고요. 해맑고 <laughs> 열심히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태호가 웩슬러 지능검사 상위 3%를 받았다고 봤어요. 네.
네네네.
언제 어떻게 이제 받게 되신 거예요?
성남시에서 시민들 대상으로 베일리 검사라고 아이들 이제 인지능력 검사 이런 거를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해줬었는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언어 인지 능력이 경계성 이 상태로 계속 두면은 언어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를 사실 받아서 이제 그때부터 엄청 남편과 이제 제가 노력을 나름대로 많이 이제 했고, 한 30개월 조금 안 됐을 때 2개월 수에 원래 저렇게 말을 하나 싶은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check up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커가지고 그런 센터하고 뭐 얘기를 하다가 그럼 이제 웩슬러를 한번 받아보면 좋겠다 해서 이제 받게 된 거였어요.
이 사례를 들으니까 현재 이제 우리 아이가 어떤 영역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부모님이 어떻게 지원을 해주시냐에 따라서 충분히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들께서도 우리 아이 지능 어떻게 키워줘야 할까, 부모가 어떻게 지원해주면 좋을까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아이의 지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어요?
논문 육아서 많이 받고 부모 교육 무조건 다 쫓아다녔고. <laughs> 네.
공통점 혹은 결론이 있었어요?
공통점은 이 아이의 기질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 부모가 부모의 기질도 알아야 된다. 네, 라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답답하잖아요. 애랑 이게 뭐 하다 보면 오케이, 너 B 하고 싶어? 그래 B 해. 그러니까 이게 돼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고 빨리 봐봐. A래니까.
A라고 이제 이렇게 되는 순간 굉장히 많은 것들이 틀어진다. <laughs> 그래서 부모의 기질과 이제 아이의 기질을 알고 그게 얼마나 다른지 이해해야 되는 거, 그리고 스트레스가 강할 학습을 진행하지 않는다는 거, 너무 지나친 어떤 <laughs> 인풋을 이렇게 묶어두고 하는 거는 좋지 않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부모와의 이런 정서적 유대감. 예.
그래서인지 전시 및 체험도 매우 많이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추천 전시 그리고 추천 체험 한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사실 전시는 그냥 다. <laughs> 저희가 처음 전시를 보러 간 게 달리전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남편이랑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냥 간 거예요. 달리 그림 기괴하잖아요. <laughs> 막상 이제 들어갔는데 너무 더 기괴한 그림들로 이렇게 막 가득 차 있어서 야, 이거 얘 정서에
뭐 15세 뭐 이런 거 아닐까?
네.
뭐,
<laughs> 괜찮은 건가? 거기에서 이제 제가 약간 느꼈던 게, 아, 이거를 어떻게 풀어주냐가 진짜 중요하구나. 저것 봐, 막 시계 녹는다, 막 이런다 이러면 이제 애가 옆에서 막 제가 막 이러고 있으니까 막 같이 웃고 막 이제 지도 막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러니까 달리를 저희가 너무 재밌게 본 거예요. <laughs> 달리를 이제 시작으로 그냥 남편이랑 제가 보고 싶은 전시는 어떤 작품들 안에서 아이가 좋아할 수 있는 요소들을 계속 찾아주면 뭐 네가 좋아하는 파란색이 있네, 뭐 자동차가 있네, 뭐 굉장히 집중해서 그림을 보고 저기 좀 다시 한번 가보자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굿즈 항상 사서 나오고.
그것도 재미겠어요.
네. <laughs> 네. 막 이러니까 굉장히 전시 보고 이런 거를 좋아하고 확실히 에티켓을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고 끈기가 생겨요.
오, 그럴 것 같아요.
네. 추천 체험은 농촌 양평의 외갓집 체험마을이라고 비싼데 농산물을 수확을 한 걸 가지고 가니까 요새 또 채소값 너무 비싸서 약간 그게 그거 같기도 하고 <laughs> 게으른 농부라고 식용꽃 따서 냄새 맡아보고 차로 마셔보고 너무 좋았던 게 거기가 닭이랑 토끼가 이렇게 그냥 그 숲을 뛰어다니고 있어요. 그 태우는 토끼가 뛰는 거구나를 거기서 처음 <laughs> 본 거예요.
깡총깡총의 느낌을.
네. 강화도의 톰아저씨 트리하우스, 톰아저씨라는 <laughs> 주인분께서 숲에다가 오두막, 네, 그네, 나무로 된 모든 거 <laughs> 세 군데를 이제 중심으로 분기별로 돌아다니면서 다니고 있어요.
우와. 지금 들어보니까 전시회도 그렇고 체험도 그렇고 같은 장소를 여러 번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강사로서 이제 그동안 아이들 대학하고 뭐 이런 걸 이제 지켜봤을 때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무조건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대단한 힘이 바로 반복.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문제집을 풀었을 때 저희가 했는데요 하는 친구가 있고 그냥 하라니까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다시 또 반복을 했을 때 그 안에서 또 새로운 걸 찾아내는 게 사실 상위권 그 이상으로 넘어가는 거에 대한 가장 큰 지름길인데 반복의 힘을 오히려 아이도 즐길 수 있는 활동들로 왔었던 데지만 또 재밌네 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제가 지겨워서 매주 이제 다른 곳을 알아봤는데 같은 곳 계속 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갑자기 <laughs> 곰돌이가 나타났어요. 네, 우리 어머니께서 영어 강사시니까 아이랑 영어 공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모델링 <laughs> 보여주는 거를 이제 항상 기본으로 하는데 아이가 이제 여기 앉아 있고 Hi 라돌, 그럼 Hi Teddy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서 인사를 해요.
네.
뭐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I'm good too. Oh, look at that 하면서 이제 여기 태호 있다. 막 이제 이러면서 이제 섞어가면서 이제 그래서 Hi, Hi 태호.
한국말도 그럼 좀 섞어가면서요?
그럼 이제 옆에서 아이가 저를 처음엔 따라했어요. Hi 태호 이렇게. 그럼 이제 제가 Hi Teddy, Hi 라돌 해야지. 그러면 아, Hi Teddy, Hi 라돌, I'm good 해야지. 뭐 이러면은 I'm good. <laughs> 얘네끼리 먼저 항상 이렇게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한테 얘네가 물어보는. Fast and slow를 배울 때도 제가 몸으로 이렇게 해줄 수도 있지만 그냥 얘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자동차니까 그냥 빨리 굴려서 fast, 느리게 굴려서 슬로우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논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엄마 빨리 막 car shop 만들자, 막 라돌이랑 테디 막 거기 있어야지 막 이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지휘하고 <laughs> 또 많이 읽어주는데 엄청 재밌게 읽어주거든요. 사실 저는 진짜 제가 생각해도
아니 지금 벌써 이미 그 대화할 때 그 억양이나 텐션이 다르시긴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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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모드를 바꿔서 이제 남편 오면 막 <laughs>
저처럼 그러니까 회화에 자신이 없는 엄마들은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강사로서, 이건 정말 그냥 강사로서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은 엄마 아빠가 영어를 못하는데 아이가 영어를 잘하는 거를 기대하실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 어떡하죠?
네.
<laughs>
그러니까 조금 같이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정말로 관심이 있으시고 진짜 영어에 대한 목표가 있으시다면은 같이 <laughs> 하시는 게 이거는 무조건 맞다.
목표가 있으시면. 나의 발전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저부터도 아이 영어 그림책 읽어주기를 그래도 해주니까 몇 년 전에 비해서는 조금 억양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실력이 쌓이는 만큼 저는 그 속도는 사실 아이의 속도에 비하지는 못하지만 조금씩 느는 게 느껴지기는 해서 이 또한 아까 전시회처럼 <laughs> 꾸준한 반복으로 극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희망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저도 지금 아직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오프라인 강의 자체를 이제 다 저는 이제 내려놨는데 이제 아이 육아 때문에 영어가 너무 떨어진 거예요.
네. 네네. 네.
제가.
안 쓰니까요.
예. 예. 너무 안 쓰니까 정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원어민은 화상 영어 그러니까 한 1년 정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강사도 공부를 한다. 네.
이제부터 거실이랑 아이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거실 인테리어 포인트가 있을까요?
가족 모두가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남편과 제가 이 공간에 있으면서 애 걸로 도배돼서 스트레스 쌓인다, 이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의 그 선을 지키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웅진에서 이제 나온 그 전집 이제 자연관찰책 이렇게 실사로 막 돼 있기도 하고, 네네. 너무 귀여운 캐릭터도 같이 <laughs> 독후 활동을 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도 웅진 거 창작 동화인데 달달달 책 읽은 다음에 부채 만들기, 키즈스콜레 <laughs> 마퍼월이라고 마이 퍼스트 월드, 네, 그거 이제 전집 사면서 같이 이제 그렇게 패키지로 묶여있던 거, 네, 그렇게 구매했는데 이렇게 여기도 그 웅진 거랑 마찬가지로 이제 약간 이제 창작 동화 식의 방향 이제 요런 게 있고, 그 얘네도 가이드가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애기방으로 예, 와주시면은
아, 여기 있어요.
네. 요거가 이제 지금 다 키즈스콜레 거고 워크북 같은 게 있는데 근데 이게 저는 사실 안 할라 그랬어요. 처음에 아이하고. 왜냐면은 학습지 같은 거 아니야? 막 그랬는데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럼 해. 막 <laughs> 그 유명한 마퍼월이 이제 네.
잠시만요.
이 마퍼월이 너무 백과사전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네, 그냥 너무 넓은 거예요.
분야가 좀 더 넓.
막 심지어 뭐 동네, <laughs> 뭐 건축물, 위치, 어머 너무 괜찮다 이거는 진짜. 그래서 안 할 수가 없었던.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유명한 그 마술봉 그건데 이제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하면은 잘 보이는. 근데 사실 뭐 이거는 그렇게 예, 뭐 모르겠어요. 이거 덕분에 진짜 아이가 정말 많이 똘똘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지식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 되게 오래 볼 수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좀 그래서 비싼데 키즈스콜레 확실히 비싸긴 비싼데 만약에 아이하고 궁합만 잘 맞는다면 이건 진짜 뽕 뽑는. <laughs> 네.
아, 저기 안에도 있고요.
네. 여기저기 막. <laughs>
지금 자연스럽게 방으로 왔는데 온 김에 방을 볼게요.
네. 네.
일단 뒤에 옷걸이 너무 예쁘고 그림도 굉장히 많네요.
네.
컨셉은 뭐예요?
알록달록. <laughs> 베이지 톤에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그렇게 아이 발달에 안 좋다 그래가지고 색이 많을수록 아이의 어떤 그 인지 능력이 올라간다 막 이런 걸 이제 보고 그렇다면 내가 색이 뭔지를 보여주겠다. <laughs> 약간 그래서 이제 진짜 작정하고 꾸민. <laughs>
뒤에 그림 같은 거는 뭐 전시회에서 이제 굿즈로 사신 거예요? 뭐예요?
요거는 키즈스콜레에서 왔어요. 저희 옆에 음악방이 좀 약간 이렇게 제가 포스터를 붙여놓은 게 있었는데 그것처럼 자기도 해달라 그래가지고 뭘 검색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네, 그냥 구경하다가 그냥 저건 뭐지?
요거 뭐예요? 넘기다가.
그래서 어머 너무 귀엽다 막 이래서 그냥 네, 그냥 샀던 건데 재미있어 해가지고 네, 그냥 그러려니 <laughs> 이런 걸 푸시할 마음이 네, 계속 없어서 저는 항상 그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나를 만약에 저기다 갖다 집어넣었을 때 과연 내가 좋을까? 그런 맥락에서 영어 유치원이나 이런 것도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은 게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맞다, 맞다. 네. 왜요, 왜요?
제가 만약에 어느 기관에 엄마 손에 이끌려 가서 말이 안 통하는 선생님들과 일정 시간을 계속 보내고 있어야 된다. 지금 제 나이에도 그렇게 오랜 시간을 매일매일 그렇게 할 자신이 솔직히 없는데 아무리 영어를 할 줄 알아도 외국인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막 완벽한 이 감정의 어떤 케미컬이 통하는 게 아니거든요. 나도 하면 스트레스 받을 거를 얘를 데리고 가서 한다는 거는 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무슨 특정 시간을 가지고 사실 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주변에 일단 두면 꺼내놓으면 이제 애가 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뭐 맞춰보다가 뭐 안 되네? 그럼 가고 <laughs> 그냥 그런 느낌이지 막 앉아봐. <laughs> Dog 어딨어? 막 D 어딨어? 이러진 않아요. 사실 이것도. 그래서 별로 이렇게 지금은 다 푸시의 느낌이 아니고 그냥 네.
스며들게끔 놔준다.
네. 여기는 이제 저희 남편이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 네, 제 남편의 작업실이고 싶었지만 지금은 이제 아이가 피아노를 <laughs> 멋있는 빠방 노래라고
EDM 배경에 약간 배기음.
네. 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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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막 약간, 예, 막 이런 거 봐요. <laughs> 다 결혼 전에 다이소에서 남편이랑 재밌어 보여가지고 둘이 갖고 논다고 이제 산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아기가 너무 잘 놀고 있죠.
여기 옆에 포스터가 이제 우리 아이가 따라하고 싶어서 아까 벽을 꾸몄다는 거잖아요.
네. 네. <coughs> 맞아요.
지금 여러 집을 다녔지만 단연 진짜 예술적 감각이 <laughs> 아마 구독자분들도 보기 쉽지 않은 경험이지 않을까. 아이 친구들이 놀러와도 조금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이 집.
네, 여기에서 이제 그 멋있는 빠방 노래를 틀어놓고 막 춤을 엄청 춰대고 애들이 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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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여기 막 악기 막 막 막 하나씩 막 두들기면서
EDM에 맞춰서 파티를. <laughs> 다행히 아버님께서도 이런 장비를 만지거나 하는 거에 특별히 거부감이 없으신가 봐요.
네, 오히려 막 빨리 막 쳐봐라, 막 도를 눌러라, 막 그것이 도다, 막 예, 오히려 막 권장해 주니까.
오늘 출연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육아에 대한 어떤 가치관이 뭐 정답은 아니지만 다 같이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아이를 키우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사실 인스타그램을 시작을 하게 된 거였는데 다 이야기가 담기지가 않는 이제 항상 그런 갈증이 있었는데 허심탄회하게 <laughs> 온솔님과 함께 막 얘기를 나눌 수 있으니까 한풀이가 됐던 시간이었다. <laughs> 금쪽 같은 내 새끼만 있지 않잖아요. 긍정적인 것들도 이렇게 부각이 되는 이런 채널들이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 다들 출연을 한번 겁내지 말고 신청해 보십시오.
네, 제발. <laughs> 마지막으로 아이한테 하고 싶은 말 하겠습니다.
아니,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저한테 갑자기 밤에 "엄마, 내가 잘해줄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켜볼게." 그랬거든요. <laughs> 그 말 지키길. <laughs> 네.
맞아, 서로 한 팀이죠. 뭐 아빠, 엄마, 아이가 한 팀이 돼서 이 세상 잘 살아봅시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제 얘기를 했어요. 마무리해주세요. 잠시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딱 그겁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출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